자, <clears throat> 요리 애니메이션 추천인데요. 일단은 제가 던전밥 리뷰를 한번 거하게 한 적 있죠? 그러니까 요거를 얘기를 안 하고 갈 순 없다. 이거 말고는 이제 중복은 없습니다. 던전밥이고요. 총편수 24편입니다. 편당 러닝타임이 한 26분 되고요. 1시즌이 끝났습니다. 2시즌 제작 확정이 돼가지고 2시즌이 한 1년에서 1년 반 정도 후면 나오겠죠? 플랫폼은 넷플릭스 독점입니다. 넷플릭스에서 던전밥에다 투자를 해가지고 독자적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다른 곳에서는 못 보고요. 넷플릭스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만화책 원작은 끝났고요. 그렇기 때문에 스토리가 궁금하신 분들은 만화책을 사서 보시면 됩니다. 올해 5월인가? 오리지널 스토리 연재가 다 끝난 작품인데 꽤 볼만합니다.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자세한 리뷰를 제가 별도로 했기 때문에 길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요게 이제 지난 시즌 애니거든요. 제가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 추천드리기 때문에 이제 가져온 거고요. 터무니없는 스킬로 이세계 방랑밥이라는 내용의 애니메이션입니다. 이게 뭔 내용이냐면 여기 주인공이에요. 얘가 멀쩡히 회사를 다니던 이제 회사원이었어요. 근데 이제 흔한 이세계물들처럼 갑자기 새로운 세계로 전생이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능력을 가지고 태어나는데 이 세계를 가면은 항상 전생한 사람들이 특이한 능력을 가지고 전생을 하잖아요. 얘 같은 경우는 어떤 능력이 있냐면 쿠팡맨입니다. 쿠팡맨. 정확히는 능력을 딱 시전하면은 앞에 창이 하나 딱 떠요. 윈도우가. 그게 이제 쿠팡이야. 거기에다 원하는 걸 딱딱딱 주문하잖아요. 택배 상자가 소환이 돼. 그래가지고 이 세계지만 서버가 현생 쿠팡이랑 연결이 돼 있어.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중세시대로 갔는데 쿠팡창이 열리면서 밀키트 주문 막 이런 게 되는 거야. 버튼 딱 누르면 즉시 소환이 돼. 기다릴 필요도 없어. 돈을 버는 게 아무 문제가 없어. 현지 화폐도 알아서 환율 정책이 알아서 있어. 그래서 그 이세계 동전인데 넣으면은 알아서 자동 환전 시스템이야. 근데 이 세계 금화를 집어넣으면은 계정에 돈이 꽉꽉 차가지고 그걸로 이제 주문하고 이런 느낌인 거지. 돈가스 소스 같은 걸 주문할 수 있잖아. 이걸 사람들한테 주니까 너무 맛있어해. 그러면서 금은 보화를 다 줘. 그래서 사실상 그 돈은 필요 없어. 개부자야. 왜냐면 생각해봐 여러분. 조선시대에 갔는데 라면 같은 거를 컵라면 같은 걸 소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봐. 저작거리에 나가서 컵라면집만 열어도 개부자 되잖아. 신라면 이렇게 해가지고 팔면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얘가 전생을 하자마자 평소에도 요리에 관심이 있던 사람인데 요리를 시작해. 근데 고기를 어떻게 잡냐면 지금 왼쪽에 있는 애가 얘가 그 신수 중에 하나예요. 세계관에서 짱 센 애야. 전설의 소환수야. 국가를 멸망시킬 정도의 대환수다 막 이래. 근데 알고 보니까 이 주인공이 키우는 거의 애완견이 됐어. 왜냐면 주인공이 해주는 밥을 너무 좋아해. 그래가지고 얘가 자처해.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대신에 나한테 맛있는 걸 계속 만들어줘라. 이런 느낌이야.
그래서 이 세계로 소환돼가지고 돌아다니면서 얘가 잡아준 몬스터 고기로 뭐 돈가스를 만든다던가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걸 먹고 즐겁게 지내요. 내용이 엄청 가볍고요. 별 내용도 없고. 근데 이런 요리 만화는 작화가 되게 중요하거든. 예, 이게 작화입니다. 보세요. 사람은 그지같이 그리는데 음식은 엄청 디테일하게 그려요. 수준이 다르죠? 음식 작화랑 사람 작화랑 수준이 다르다고. 미쳤죠? 음식에 거의 몰빵을 했고, 막 이거 그 메이킹 필름 이런 걸 봤는데 엄청 디테일하게 실제로 요리사들을 섭외해서 요리하는 장면을 전부 다 찍어가지고 그거를 보면서 다시 한번 그리고 이런 작업을 통해서 만든 거라. 그리고 이거 홈쇼핑 같은 걸 하잖아. 브랜드가 전부 다 노출이 돼요. 보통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조금 다르게 토요타면은 뭐 토타요 뭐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해가지고 나오잖아, 보통 애니메이션에서. 이건 그대로 다 노출이 되는데, 왜냐면 광고를 했기 때문이에요, 식품회사에서. 그래서 그런 식품회사 로고가 다 나옵니다, PPL로. 그래서 더 잘 그릴 수밖에 없었다. 총편수 12편이고요. 한 쿨로 끝난 거고 러닝타임 24분. 1시즌이 끝났고 2시즌 제작이 확정됐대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많이 본다는 거야. 그리고 시청 플랫폼 보세요. 라프텔, 네이버 시리즈1, 티빙 마차, 웨이브 쿠팡 플러스, 애니 플러스까지 졸라 많이서 하고 있다는 거는 볼만하단 얘기예요. 볼만하니까 여기저기서 다 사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 중에 하나라도 있으신 분들은 1편 정도 보시면 볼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자, 이거 그 다음은 최근에 나온 작품인데 공주님 고문의 시간이라는 건데, 사실 이거는 요리 만화라기보다는 먹방 애니메이션이에요. 총편수 12편이고요. 편당 러닝타임 24분, 그 다음에 1시즌 완결입니다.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전쟁이 일어났는데 이 공주, 얘가 공주야. 이 노란머리가. 얘가 타국의 포로로 잡혀갔어. 그래가지고 이 공주를 고문해가지고 전쟁에 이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캐물어야 돼. 근데 고문이 뭐 예를 들어가지고 뭐 신체적 이런 위해를 가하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얘가 먹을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음식을 가지고 고문해. 야, 내가 졸라 맛있는 이걸 가져왔어. 네가 비밀에 대해서 불면은 요걸 먹게 해줄게. 요런 느낌이야. 그런 걸로 이제 고문을 하는 거기 때문에 고문의 시간입니다라고 하는 건데, 이걸 보다 보면은 야식을 시킬 수밖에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요것도 음식 작화가 이렇게 나와. 막 소룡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엄청 먹음직스럽게 나와. 그래가지고 요런 그 야식용 음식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와서 야밤에 보면은 음식을 시킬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뭔가 먹방 같은 거 좋아하고 음식에 대해서 맛깔나게 표현하거나 이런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 보시면 괜찮아요. 재밌어요. 가볍게 볼만하다. 자, 그 다음에 그 요리 애니메이션을 얘기할 때 비룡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다. 그 비룡 같은 경우는 최근에 요리왕 비룡 더 마스터, 물론 2019년인가 그래요. 한 5년 지났거든요. 더 마스터라는 것도 있어요, 여러분. 이거는 몰랐죠? 24편짜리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편당 러닝타임 24분 정도 되고, 오리지널이 이제 52편짜리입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짤 나오면 오 하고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거 미미 짤. 그게 좀 오래된 만화고 요것도 따로 있습니다. 리마스터 버전이 아니라 다른 내용이에요. 뭐 요거는 그 더 마스터에 나오는 거거든요. 이 요리왕 비룡에 나오는 음식들이 대부분 황금 색깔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음식에 황금이 붙어있는 게 진짜 많아요. 음식이 항상 이렇게 노란 빛깔을 띠고 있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좀 불호입니다.
대부분의 음식이 빛이 나. 그래가지고 약간 눈부신 요리들이 많이 나와서 요게 좀 싫어하신 분들은 싫어하실 수도 있겠지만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됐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세계 식당이란 건데 요거는 어떤 거냐면 두 시즌이 나왔는데 한 시즌당 12편짜리가 나와가지고 두 시즌 24편이 있고요. 편당 러닝타임 24분. 넷플릭스에서는 시즌2만 보실 수 있습니다. 1이 없어가지고 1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뭐 이런 데서 보시면 되는데, 사실 굳이 1을 안 봐도 되는 이유는 이세계 식당 같은 경우는 편들 하나하나가 약간 옴니버스 같은 스타일이에요. 이게 막 쫙 이어진다기보다는 심야식당 같은 느낌 있죠? 약간 그런 드라마 스타일이에요. 뭔가 음식에 몰빵이 된다 보다는 새로운 이세계입니다. 항상. 이 이세계 식당이 어떤 뜻이냐면은 각각의 이세계에서 연결이 되는 문이 있거나 소환을 통해서 이쪽으로 오거나 하는 식으로 연결이 되는데, 그래가지고 되게 여러 가지 세계랑 연결이 되어 있는 휴게소 같은 거야. 그래서 이쪽 이세계랑 저쪽 이세계랑 섞이는 접점이 되고 막 이런 게 보여지고, 각 편당 다른 이세계의 다른 상황에서 발생하는 에피소드들이 하나씩 나오는데, 걔가 좋아하는 음식은 뭐 이런 거고 이런 거에 대해서 약간 심야식당처럼 드라마 형태로 전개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요리사 마스터가 얘가 좋아해 줄 만한 거 같은 거를 만들어주고 먹는 그런 형태로 진행되는데, 조금 특이한 설정으로 진행되는 애니메이션이다. 음식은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음식은 대부분 인간이 알고 있는 음식이 나오는데 작화가 좋아요. 보셨죠? 노른자 터지는 거 보세요. 약간 경양식 같은 느낌인데 음식 작화에 굉장히 신경을 써가지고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재밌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일본식 경양식이 주로 많이 나옵니다. 식극의 소마라는 녀석인데요. 이 녀석은 만화책으로 완결이 됐고요. 총 편수가 무려 86편입니다. 징하게 길어요. 편당 러닝타임 25분 정도 되기 때문에 80편을 다 보려면은 2000분 정도가 필요하겠죠. 그러면 60분이 1시간이니까 거의 하루를 넘게 봐야 돼요. 거의 40시간 가까이 봐야 됩니다. 86편이나 돼요. 근데 이 긴 시즌이 완결이 됐어요. 물론 만화책하고는 끝낸 시점이 조금 다르긴 한데요. 여기서 끝나서 다행입니다. 왜냐하면 진짜 만화책처럼 갔으면은 조금 빡셀 수 있는데 생략된 부분이 조금 많아요. 커트커트 하면서 온 부분이 있어서 저는 만화책으로 먼저 다 본 사람으로서 나중에 애니를 보고 나서 중간중간 빠진 내용이 좀 많거든요. 근데 뭐 애니메이션 이 정도면 나쁘지 않게 끝났다. 지금 라프텔이랑 티빙에서 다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떤 내용이냐면 식극이잖아요. 요리 배틀을 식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요리 배틀을 하기 위해 전문적으로 셰프를 양성시키는 학교에 들어가가지고 이 남자 주인공이 거기서 벌어지는 배틀, 뭐 청춘 학원물 이런 거예요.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네들은 되게 교복을 입고 있잖아요. 이게 그 학교 교복인데요. 이런 요리사들을 육성시키는 꼬르동블루 같은 엄청 유명하고 명망 있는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는 사립학교 같은 굉장히 빡센 학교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이 남자 주인공이 들어갑니다. 보시면 아시다시피 교복도 제대로 입고 있지 않죠? 근본 없는 천출 출신이란 거예요. 물론 이 신분에 대한 비밀은 진행이 되면서 밝혀집니다. 어떻게 이렇게 근본 없는 자식이 이런 명문 학교에 들어왔는지는 스토리가 전개가 되면서 이제 알게 되는데요. 어쨌든 이런 왈가닥 스타일의 약간 좀 러한 느낌으로 요리를 하는 녀석들이 이런 귀족 자제들 사이에 들어가가지고 나만의 낭만 있는 요리를 펼치고 그걸로 배틀을 하고 하는 내용입니다. 생각보다 재미있고요. 작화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미형입니다. 왜냐하면 이거를 그리신 분이 예전에 야한 애니메이션을 많이 그리시던 분이어가지고 여자 캐릭터라던가 이런 거를 그릴 때 굉장히 예쁘게 그림을 그리는 스타일이에요. 그런 게 조금 작화에 담겨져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것도 음식 작화가 굉장히 좋습니다. 요리가 또 맛깔나게 표현이 되고 양식 위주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볼만하다. 재밌다. 무려 86편이기 때문에 정말 이제 할 게 없어가지고 휴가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2, 3일에 나눠가지고 보면은 아주 그냥 늘어지게 볼 수 있습니다. 재밌어요. 자, 그 다음에는 에미야가의 오늘의 밥상이라는 건데, 요거는 이제 그 페이트 팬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타입문 매니아들이 볼만한 작품이죠. 페이트 시리즈에 나오는 캐릭터들의 스핀오프물입니다. 총편수 13편이고 러닝타임이 12편밖에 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짧아요. 원래는 이 페이트 세계관이 굉장히 어둡고 다크하고 서로 찢어 죽이고 이런 세계관인데, 여기에는 모두가 다들 모여가지고 밥 먹고 하하호호하고 즐기면서 기쁘게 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담겨 있다. 주인공으로 나오는 에미야 시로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이제 가정식으로 집에서 요리를 하는 거를 이 동료들과 같이 나눠 먹는 그런 내용입니다. 페이트 모르면 어떻게 보냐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페이트 몰라도 볼 수 있어요. 이거는 스토리가 그다지 중요하지 않고 연계성도 없고요. 그냥 모여서 밥 해먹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런 요리들을 해 먹어요. 뭐 연어구이라던가 메밀소바라던가 이런 그냥 평범하게 먹는 가정식 음식을 옴니버스 에피소드와 함께 즐길 수 있는 이런 내용이라서, 그리고 여러분 이게 거의 요리 유튜버라고 할 만큼 음식을 만들면서 조리 과정을 설명을 또 해줍니다. 주인공이.
쯔유를 만들어서 섞어서 몇 분간 삶은 다음에 찬 물에 헹궈서 육수와 함께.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요리 유튜브를 보는 듯한 느낌으로 과정 과정을 다 작화에 담아서 나옵니다. 여기에 나오는 거 따라서 요리해 볼 만한 것들이 몇 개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뭔가 페이트 같은 걸 몰라도 좋다. 오히려 이걸로 페이트 세계에 입문할 수도 있다. 물론 그러면 굉장히 마상을 입겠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자, 그 다음은 이제 토리코라는 건데 요거는 토에이에서 나온 작품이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림체가 굉장히 빡세요. 그리고 얘는 편수가 144편이나 합니다. 미쳤어요. 완결이 났고요. 편당 러닝타임이 24분이고 144편 24분인데 이거는 거의 한 4000분 정도 되죠. 거의 한 5일 일주일을 봐야지 볼 수 있는 그런 녀석이고요. 북두의권 캐릭터들이 나와서 무다무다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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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요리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느낌이에요. 고기를 다지는데 돈가스 망치로 두드리는 게 아니라 무다무다무다무다무다무다 하면서 돈가스를 두드리는 느낌의 애니메이션이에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격투 요리. 찐텐을 담은 격투 요리. 재료를 막 주워 패고요. 심지어 재료를 사냥을 해야 돼요. 공룡 같은 걸 사냥을 해가지고 공룡 고기로 만드는 돈가스 같은 게 들어있는 그런 애니메이션입니다. 여러분의 상상력을 다 깰 수 있고요. 던전만보다 스케일이 훨씬 더 크죠. 여기 보면은 이거 비엔나 꽃입니다. 미쳤죠? 이런 특수한 식재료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 꽃이 피면은 비엔나가 이제 문어처럼 비엔나 꽃이 피고, 이건 무지개 연어라는 거고요. 물고기랑 가재랑 섞여 있는 겁니다. 이런 기상천외한 식재료들이 많이 나온다. 얘는 무지개 열매라는 건데, 이 수영장 같은 데에다가 이 무지개 열매 과즙을 한 방울을 떨구면 수영장 전체의 물맛이 주스 맛으로 바뀐다는 전설의 열매입니다. 라는 말도 안 되는 설정. 진짜 개초딩 같은 발상에 엄청 유치하지만 또 격투씬은 굉장히 진지하고요. 이런 조조 같은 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딱 맞는 그런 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무엇보다도 토에이에서 만든 거예요. 팬덤이 확실하고 돈이 된다라는 뜻이죠. 극장판도 오지게 많이 나왔습니다. 좋아하실 분들은 정말 시간 모르게 보실 겁니다. 좋고요. 자, 그리고 이건 음식은 아니지만 또 요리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따끈따끈 베이커리를 뺄 수가 없죠. 총편수 69편이에요. 이것도 꽤나 깁니다. 러닝타임 24분이고요. 완전히 완결이 났습니다. 그리고 시청 플랫폼은 라프텔하고 티빙이 있는데 문제는 둘 다 더빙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자막본으로 본 사람이기 때문에 더빙을 못 참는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자막본이 없습니다. 어딜 찾아도 없어요. 아쉽다. 이거 같은 경우는 작화가 별로예요. 음식 작화는 별로입니다. 음식 애니메이션이 아닌데 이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는 어떤 애니메이션이냐면 리액션 애니메이션이에요. 여러분들 요새 그 인스타 보면은 어떤 요리 만드는 거 보고 셰프들이 뭐 리액션 하거나 이런 것들 있죠. 이거는 리액션 애니메이션이에요. 먹방 리액션. 이런 음식을 먹고 리액션을 하는 게 거의 애니메이션의 대부분이에요. 작가가 이 리액션의 모든 뇌절을 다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카레빵을 먹고 달심이 된다거나 그냥 달심이 돼요. 실제로. 약간 그런 뇌절의 끝판왕이 되는 내용으로 하는 거고, 큰 틀은 일본 최고의 제빵왕을 가리기 위한 제빵 대회에 나가서 활약을 하는 주인공의 이야기입니다. 괴랄한 설정들이 많아요. 제가 여기에서 본 것 중에 제일 어처구니 없는 설정이 태양의 손과 얼음의 손이에요.
손이 엄청 따뜻한 사람이라 손에 열기가 있어서 반죽을 할 때 태양의 손으로 열기를 하면 반죽이 따뜻하게 반죽이 되기 때문에 발효가 겁나 잘 돼. 빵이 엄청 막 쫄깃쫄깃하게 나와. 이게 태양의 손이고요. 얼음의 손은 뭐냐면 손이 너무 차가워서 파이지 같은 거 작업을 할 때 버터가 녹지를 않아. 그래가지고 파이지를 훨씬 더 오랫동안 정교하게 작업을 할 수 있어가지고 막 1000겹짜리 크로와상을 만들 수 있고 그래. 나는 어렸을 때 이 애니메이션을 보고 아니 태양의 손이라는 게 정말 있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했어. 그래서 나는 어렸을 때 제빵이 희망사항이었고 제가 요리 처음 시작했을 때도 제빵 때문에 시작했다 그랬잖아요. 그 이유가 바로 따끈따끈 베이커리 때문이다. 내 손은 태양의 손인가? 나야말로 진정한 제빵의 후계자? 이지랄하면서 제가 애니메이션을 봤기 때문에 굉장히 어린 분들이 보기에 좋고요. 근데 내용이 의외로 흥미롭습니다. 실제로 제빵을 할 때 들어가는 그런 노하우라던가 상식에 대해서 많은 부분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우스꽝스러운 개그 만화처럼 얘기했지만 사실 고증에 대해서는 작가가 굉장히 열심히 연구를 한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걸 좋아하시면 보시면 되겠다. 자, 그리고 순정 만화를 좋아하시고 또 그 투니버스를 많이 보시던 분들이라면 이미 한 번쯤 봤을 텐데 꿈빛 파티시엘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 2기가 있는 거 아시나요? 프로페셔널이라는 게 있습니다. 꿈빛 파티시엘 프로페셔널. 꿈빛 파티시엘이 50편짜리고요. 프로페셔널이라고 13편짜리가 있습니다. 이거 라프텔 시리즈 온 TV에서 지금 보실 수가 있고요. 혹시라도 이제 뒤에 이야기를 못 보신 분들은 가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눈이 지금 뇌보다 크기 때문에 이 주인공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주인공의 눈 사이즈를 보면은 뇌가 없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만큼 되게 제과제빵이 진심이라는 거겠죠. 특히 이 꿈빛 파티시엘 같은 경우는 주제가를 아이유가 불렀습니다. 그래가지고 애니메이션보다 주제가가 유명한 애니메이션이다. 그리고 작화는 그저 그렇다. 거의 대부분의 제과제빵에 딸기가 들어간다. 이런 여리여리한 제품밖에 안 나온다. 그래서 뭔가 이 음식적으로 엄청 디테일하진 않다. 하지만 아이유가 주제가를 불렀다. 뭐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사실 요리 애니메이션 자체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국내에 수입되지 않은 요리 애니메이션이 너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만화책으로는 다 한 번쯤 봤을 만한 맛의 달인이라는 게 있거든요. 정말 괜찮은 만화죠. 맛의 달인도 애니메이션이 있는 거 아시나요? 근데 국내에는 수입이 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못 보는 거죠. 그래서 일본에만 방영된 그 요리 애니메이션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가지고 국내에서 볼 수 있는 것들이 한정되어 있다. 아쉬운 부분들이 좀 있다. 그런 거 좀 알려드리면서 요 정도만 보셔도 9할은 본 겁니다. 진짜로. 요리 만화책은 되게 많은데 요리 애니메이션은 몇 개 없습니다. 제가 거의 대부분 다 알려드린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넷플릭스에서 하는 요리 프로그램 중에 제가 괜찮게 본 것들과 추천할 만한 것들을 조금 정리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애니메이션은 이런 것들이 있다. 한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Take a chance on faith.
I never wanna look back. Take a chance on faith. So take a chance.